생명의 삶 간증을 하려, 하려면 믿음이 아직 부족한 저로서 부담이 되지만 용기를 내어봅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초신자이고 교회 생활, 성경책, 성경 공부 등 모든 것이 낯설고 어색하기만 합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생명의 삶 공부를 잘 할 수 있을지 많은 걱정을 했지만 처음 시작을 제대로 해보자는 마음이 컸습니다. 제가 생명의 삶을 공부하면서 배운 것은 신앙의 기초입니다. 생명의 삶 내용만 붙들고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겠다고 믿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만 해보자는 생각을 가지고 생명의 삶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기도도 시작했습니다. 아직은 기도를 오 분을 넘기지 못하고 있지만 일찍 깨워주실 때마다 기도하시라고 하시나 보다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. 생명의 삶 공부를 하면서 배운 것은 찬송과 말씀 속에서 적극적으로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많이 어렵기는 하지만 반복하다 보면 깊은 깨달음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요즘은 제가 주일 예배 말씀과 삶 공부를 통해 긍정적이고 담대한 마음이 늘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또한 하나님이라는 든든한 나의 편이 생겨서 한결 마음이 든든합니다. 닫혔던 마음을 열 수 있게 인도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삶 공부가 너무 재미있고 은혜롭습니다. 다른 삶 공부도 기대가 됩니다. 아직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배우기를 게을리하지 않고 배운 대로 살아가기 위해 늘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 박수.